안녕하세요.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 사회를 맡은 영문초등학교 육 학년 육 반 구유진입니다.
최리원 발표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하고 온 영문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저희를 지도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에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은 공연 중 가능하며 학부모님들께서는 공연이 방해받지 않도록 학부모석에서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에 앞서 교장 선생님의 내빈 소개 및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이제 일곱 번째 공연이거든요, 지금이. 네, 일곱 번째 공연을 이렇게 해서 교장 선생님이 인사말을 하는데요. 박수 소리가 이 팀이 제일 크겠죠? 네. 네, 아, 아주 센스 있어요. 네. 음, 아, 우리 친구들은 지금 기분 어떠, 어때요? 네, 기분도 좋고 떨리기도 하고, 예, 기대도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좋은 공연 보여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이 공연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부, 이 오늘 마지막 공연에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분들 잠깐 말씀드립니다. 저희 학교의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유성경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음, 신종희 학교 운영위원이십니다. 네. 그리고 이은수 학교 운영위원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네, 김슬이 학부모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학교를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 어, 임원님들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또 굉장히 중요한 내빈이 있죠? 누굴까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의 부모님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학교 보내주시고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오늘 또 공연 이렇게 잘할 수 있도록 응원과 박수를 아끼지 않게, 않기 위해서 오신 우리 모든 학부모님들이 다 내빈이십니다. 합성 나오세요. 박수.
네. 다음은 저희 학교 직원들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어, 공부 가르치시면서 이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하시고 수, 정말 여러분들 잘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분들 계시죠? 누구예요? 우리 담임 선생님들이시잖아요. 우리 담임 선생님들 잠깐 일어나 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네, 여러분들의 이 재능을 개발해주기 위해서 우리 학교에 오신 예술 강사님들이 계십니다. 예, 예술 강사님과 함께 지도해 주셨는데 우리 예술 강사님들 일어나서 손 좀 흔들어 주시고 인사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일곱 번의 공연을 보면서 놀라운 건 우리 영문 친구들이 어쩜 그렇게 관람 태도가 수준이 높은지 질서 있게, 그리고 박수도 잘 쳐주고 너무너무 정말 야 역시 우리 영문 친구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영문 친구들만 이렇게 수준 높은 관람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부모님들이 또 그렇게 질서를 잘 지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들 아침 일찍부터 와서 밑에서 예, 줄 서서 기다린 거 아세요? 예. 그리고 아무도 불평, 뭐 저기 민원 내지 않으시고요. 잘 기다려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질서 있게 잘 관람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희 학교 또 음악 이렇게 잘 틀어주시는 우리 이미진 어, 실무사님을 비롯해서 또 사진 찍어주시는 우리 김경애 실무사님, 예, 다, 그리고 공무직 선생님들, 그 밖에 어, 학습 튜터 선생님들, 기초학습 지원 선생님들이 지금 애써주고 계셔서 이 공연이 이렇게 어, 질서 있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분, 그분들 손 좀 흔들어 주시고 인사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예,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함성과 함께, 그리고 예, 내 손바닥이 너무너무 아플 정도로 박수를 쳐야 되는 분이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네, 바로 지난 삼월 달부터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고생하시고 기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삼 일 동안 이 프로그램을 지켜보시면서 그 여러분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어, 지금 계속해서 애써주시는 분, 이분이 우리 학교에 오시자마자 이 일을 맡아서 얼마나 얼마나 애써주셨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막 살이 엄청 빠지셨어요. 예, 건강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열심히 해주신 분 바로 누굴까요? 우리 학교의 방과후학교 복지부장님, 그리고 김자영 부장님이십니다. 네. 여러분, 이 정도 갖고는 안 돼요. 이 정도 갖고는. 네, 이분 아니었으면 우리 이 행사 못했어요. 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항상 여러분들 예, 교문에서 어, 웃는 모습으로 반갑게 맞아주시는, 또 여러분 교육활동 또 지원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두 분 교감선생님, 박정문 교감선생님, 김민지 교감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저는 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며 우리 영문 모든 교육가족을 사랑하는 교장 이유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행사 이름이 뭔 줄 아세요? 예, 다 같이 한번 예, 읽어볼까요? 시작! 금강초롱 학예발표. 또 하나 이름은 금강초롱 재능발표회, 이런 이름으로 운영이 되는데, 이 발표회는 우리 학교에서 이 년에 한 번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작년에는 어, 운동, 금강초롱 때 운동회를 했었고, 올해는 이렇게 학예 발표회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자로 부임을 했는데, 그때 아주 또 성대한 발표회를 했었는데, 어, 그 뒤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 행사가 있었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왜 못했을까요? 예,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올해 사 년 만에 이 행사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동안 코로나 때 졸업을 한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은 이 행사를 했다 못했다? 못했어요. 그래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우리 때는 못했는데 이렇게 성대하게 잘 운영되고 있다고 우리 선배님들이 많이 네, 속상해 하시지만 여러분이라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어, 좋다고 우리 선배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행운을 가진 축복받은 친구들입니다. 아, 우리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이 올라가는 무대의 프로그램은 수업 시간에 공부한 내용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예술 강사님의 도움과 우리 선생님들이 지도를 하신 프로그램이고, 그 선생님들이 어, 지난 한 달 동안 엄청나게, 뭐 그 전부터도 수고를 하셨지만 고생을 하셔서 올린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이 프로그램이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여섯 번의 공연을 보면서 계속 눈물이 글썽거렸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부모님들께 부탁드리는 말씀은, 아, 우리 공연 관람 중에 나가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런데 아, 우리 아이 끝났다고 가시는 분이 계시더라니까요. 그래서 마지막 공연은 보니까 몇 분 안 남아 계셔. 어, 이번 마지막 공연에 오신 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으실 줄 어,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실 때는 우리 방과후 학교에서 어, 열심히 우리 친구들이 참여한 내용들이 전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관람해 주시고 거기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또 하나의 부탁은 아까 우리 어, 사회 보는 친구들이 마, 말한 것처럼 사진 촬영을 멀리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많이 있으시지만 양해, 양해 부탁드리고, 또 편안한 자리에 모시지 못하고 이렇게 서서 관람하게 해드리는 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 어르신들은 저희가 따로 의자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기 진행하는 우리 선생님, 예, 손 들어주세요. 저분께 가셔서 할머니, 할아버지는 의자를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연한 내용들은 사진과 영상으로 촬영이 된 것을 우리 이미진 선생님께서 잘 다듬어서 어제 보니까 유튜브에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공연이 어, 내용이 잘 정리되면 올리도록 할 텐데 어, 문자를, 문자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잘 관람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의 끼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